네, 안녕하세요. 진반장입니다. 요즘 카페에서 일팔육공이랑 이일칠공공 배터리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서 안내차 영상 업로드합니다. 네이버 카페 두 군데인데요. 첫 번째는 다이홈 카페고 두 번째는 다이홀릭 카페입니다. 어, 첫 번째 다이홈 카페 보시면 민석 아빠님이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, 보니까 십이월 십일부터 최근까지 어, 소량도 있고 조금 많이 판매하는 것도 있습니다. 보니까 고방전 이브이 이십오 피 삼십 암페어짜리, 음, 여기는 십 에스 이 피 이 셀에 삼만 구천 원이니까 약 거의 한 셀에 이천 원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고방전은 조금 가격이 비싼 부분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삼성 아이엔알 이일칠공공 오공이 얘는 삼만 원이니까 한 개에 삼천 원꼴 정도 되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브이티씨 포나 브이티씨 식스 얘는 진짜 되게 고방전이거든요. 어, 브이티씨 포는 최근에 제가 영상 올렸는데 삼십 셀에 사만 이천 원이니까 한 사천 원꼴? 네, 사천 원꼴 정도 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방전량이나 이런 것들은 설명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다른 배터리들도 묻지마 분양 있고, 그 다음에 중국산 뭐 이런 부분들 있으니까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 가격은 나오진 않았는데 다이홀릭에서 조금 물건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왜냐하면 십이월 십이일에 올라온 거 보니까 이번에 가져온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배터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아마 분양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뭐 배터리 입고되었다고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도 조만간 배터리를 아마 판매할 것 같습니다. 두 곳의 카페는 제가 이용해 보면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일칠공이나 일팔육오공 배터리 필요하실 분들은 이 두 카페 가, 가입하시고 판매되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 가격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